서서 모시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1년에 한 번씩 이렇게 정기총회 신년 아래 많은 분들 모시고 뭘 하는데 오늘 20년 차라서 그런지 가슴이 더 뿌듯한 것 같습니다. 예, 19년이라는 거하고 20년이라는 거하고 차이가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예. 어느새 달려온 길이 20년이 됐나 그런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 먼저 영광을 올려드리고요. 제 힘으로 한 거 아니고 오로지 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했고요. 저는 사랑의 쌀 나눔운동본부 이사장 할 줄 꿈에도 몰랐고 또 목사가 될 줄 더 꿈에도 몰랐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를 목사로 세우시고 또 이렇게 지구촌의 어려운 분들 국내뿐이 아니라 해외까지 돕도록 그 사역을 감당하도록 하나님께 써주신 거가 너무너무 감사하고 하나님의 일꾼으로 택함을 받아서 쓰임 받는다는 것만 해도 넘치도록 감사한 거죠. 예, 그런데 20년을 달려오도록 지켜주시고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예, 오신 여러분들 귀한 분들 한 분 한 분 조금 제가 한 10분 이상 시간 할애를 받았는데 이렇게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직원들 생략을 하고요. 가나다 순으로 소개하겠습니다. 가나다 순. 네. 강진문 목사님, 아까 개회 선언해 주신 강진문 목사님 일어나시고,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강창열 목사님, 강창열 목사님, 네, 저 뒤에 계십니다. 네, 대전과학기술대 교수십니다. 그리고 UW 세계 한인여성협회 고창숙 자문이사 오셨나요? 고창숙, 네, 저 뒤에 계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또 우리 지구촌 나눔재단 원주 일지부장 목사님, 곽도희 목사님 오셨습니까? 네, 곽도희 목사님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향교회 김관호 목사님, 새향교회 김관호 목사님, 네, 못 오셨네요. 예. 우리 슈퍼킨 모델협회 총재 겸 우리 강남푸드 지원센터 운영위원회 회장이신 김대한 회장님. 네. 감사합니다. 김대한 회장님 동행하신 분 세 분 계시죠? 세 분 좀 일어나시죠. 세 분. 네. 감사합니다. 같이 오셔서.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UW가 세계 한인 여성협회라는 거니까 그냥 앞으로 UW로 합니다. UW 자문이사 김보손 이사님, 김보손 자문이사님 못 오셨네.
아, 그래요? 아, 저 뒤에, 예. 뒤에 서 계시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직원들은 좀 자리를 3층에서 좀 가져오셔서 뒤에다가,
거기 식사 준비해서 못 갖고 와요.
어?
거기 식사 준비해서 못 갖고 온다고.
그러면 거기에 앉아 계시도록 그렇게 하세요. 예, 식사하시는 자리에.
그러니까
예, 그 다음에 김수영 영화감독이신 우리 데이비션 이사님. 예, 김수영 이사. 예, 김수영 이사님, 저 감독님의 아들이 누구죠, 이름이?
현우.
현우.
이제 마리와 별난 아빠들의 지금 현재 KBS 이번에 주연하고 있습니다.
상관. 예, 예.
6시 반에.
현우.
많이 시청 바랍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우리 김수영 감독님 유명한 감독인지 알죠? 옛날 작품 나이 드신 분들은 다 알죠?
기억 못하시고 산딸기 하시마.
예, 예, 예. 우리 원로 목사님 김일출 원로 목사님, 김일출 목사님, 네, 감사합니다. 우리 글로벌 선교 태권도 연맹 회장 김영남 회장님, 네, 감사합니다. 또 우리 승리교회 김영자 목사님, 승리교회 김영자 목사님, 감사합니다. 김포 지부 1지부장 김은우 목사님, 김온유 목사님, 또 경기 부천 1지부장 김원삼 목사님, 네, 감사합니다. 네, 맑은샘 장애복지시설의 원장 목사님이신 김원수 목사님 못 오셨나? 네. 그 다음에 우리 경기 오산 1지부장 김인식 목사님, 네, 감사합니다. 세광교회 김인철 목사님 오셨어요? 김인철 목사님 못 오셨네. 예. 그 다음에 라오스 2지부장, 우리 지금 세계에서 제일 멀리 온 분이 라오스에서 오신 분이야. <laughs> 라오스 우리 김정근 선교사. 예, 저쪽에 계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라오스에 우리가 이제 지부가 여러 개 있는데 이 지부장, 예, 김정근 선교사. 요 얼마 전에 큰 수술했는데 수술이 잘 돼서 오늘 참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좀 격려의 박수 좀 쳐주세요. 예. 한신성결교회 우리 저 김종국 목사님, 원로 목사님, 우리 지구촌 나눔재단 수석부이사장이십니다. 김종국. 그 다음 강원도 홍천지부장이신 김정옥 목사님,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세계선교신문 사장이신 김주덕 사장님, 네, 감사합니다. 전북 전주 완산 1지부장이신 김창수 목사님, 네, 감사합니다. 네. 대전 한밭일보의 김태정 대표님 오셨어요? 김태정 대표님 안 오셨네. 예, 그리고 우리 지구촌 나눔재단의 기획홍보위원장으로 오늘 임명받으실 우리 김호승 목사님. 네, 김호승 목사님 감사합니다.
경기 시흥 3지부 김호철 목사님. 네, 감사합니다. 네. 김홍재 원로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저 사회자이신 김효석 아카데미 원장이시고 우리 운동본부 중앙회 운영위원인 김효석 운영위원. 경기 안산 2지부 나용주 목사님. 네, 네, 감사합니다. 대신 네트워크스 대표이사이시고 우리 운동본부 중앙회 운영위원인 문방호 예, 대표이사님. 감사합니다. 또 힘든 걸음 하신 분이 있어. 샬롬의 집 박기순 원장님 어디 계세요? 예, 저 뒤에 휠체어 타고 오셨어. 예. 샬롬의 집 여러분들 기억했다 도와주세요. 김포 공항 옆에 있는데 지금 30년째 사역을 하는데 박기순 목사가 자기도 중증장애인인데 장애인인 친구들 한 30명 생활하는 시설의 원장으로 한 30년을 저하고 같이 지내는데 아주 오늘 휠체어 타고 오셨네. 감사합니다. 예. 박기순 목사에게 다시 한번 격려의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오늘 우리 부평 밥차 후원회 부회장으로 임명되실 우리 부평구 상인연합회 연합회장이신 박대진 회장님. 박대진 회장님.
오늘 바쁘셔가지고 대신 왔어요.
아, 대신 오셨어요?
네.
예. 예. 한길안과 우리 부원장님이신 우리 박도경 부원장님. 네, 감사합니다. 안과는요, 옛날에는 김안과가 1위였는데 지금 한길안과가 대한민국 1위예요. 예. 한길안과에 부평에 있는 거 아시죠? 예, 거기 가시면 제 이름 되면 무료로 해드릴 수도 있어요. <laughs> 예, 예. 우리 저 언니를 정말 우리 저 한길안과가 제가 이렇게 노인들 어려운 분들 제 명함에다 사인해서 보내면 무료로 수술해 주시고 막 그랬는데 그 이사장님하고 우리 박대면 부원장이 너무 좋은 일 많이 해서 감사드려요. 예, 고맙습니다. 그리고 박만석 원로 목사님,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세계 한인여성협회 사무총장이신 우리 박세영 사무총장님, 예, 감사합니다. 아주 열심히 해요. 예, 감사합니다. 우리 나두리 본명이 뭔지 알아요? 나두리 본명 <laughs> 박순진. <laughs> 아, 오늘 내가 본명도 얘기해서 <laughs> 온천하가 나두리라고만 아는데. 예, <laughs> 그 다음에 우리 강남푸드 지원센터 운영후원회 목사님이신 박순희 목사님 오셨어요? 박순희 목사님 못 오셨네. 우리 그 다음에 경기 안양 2지부 박종호 목사님, 박종호 목사님 못 오셨네. 우리 저 CTS 우리 박주성 기자님하고 카메라맨하고 같이 오셨죠? 저 뒤에. 예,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아까 인터뷰하셔서 뉴스에 내보내신다고 그러고 그래서 잘 감사드리고, 또 오늘 153 농인교회 목사님 변목자 사모님 못 오셨네. 예. 그 다음에 세계나눔기구 사무총장님이신 백남선 사무총장님, 예, 예, 감사합니다. 새롬교회 우리 본부를 많이 돕는 엄익철 목사님 어디 계세요? 엄익철 목사 밖에 뒤에? 예, 밖에 있대요. 박수 박수. 예. 우리 그 다음에 UW 부총재님이신 우리 유명자 부총재님 오셨죠? 예, 저 뒤에 계시네. 예, 감사합니다. 저한테 맛있는 김치 보내주셔서 고맙습니다. <laughs> 잘 먹고 있습니다. 또 늘 푸른 교회 군선교 하시는 우리 육신태 목사님. 네, 네, 그래서 <clears throat> 강남푸드 지원센터 윤두현 센터장. 네, 네, 네. 아니, 우리 직원 소개 안 한다 그랬는데 윤두현 센터장은 소개를 했네. 네. 남양주 1지부장이신 윤성록 목사님, 개회기도 하신 윤성록 목사님, 감사합니다. 우리 또 한 15년 이상 동역하고 있는 동암역 노숙인들 무료급식 하시는 우리 주님의 교회 이기숙 목사님, 이기숙 목사님, 네, 감사합니다. 또 서울 신대방 지부장 이동규 목사님, 이동규, 네, 감사합니다. 네. 강남푸드 지원센터 운영후원회 이사님이신 이병호 목사님, 이병호 목사님 어디 계세요? 네, 이병호 목사님. 네. 계양 1지부장 이사무엘 목사님 오셨어요? 네, 이사무엘 목사님. 네, 감사합니다. 네. 하야로비에 우리 저희들하고 이렇게 같이 많이 후원을 해주시는 하야로비 대표 이옥연 대표님. 네. 아, 홍성구 회장님, 사모님도 오셨어요?
아니, 못 하십니다.
아, 그러면 홍성구 대표님. 네. 사모님 이름이 아니고, 그 다음에 UW 자문이사이신 이이봉 자문이사님 오셨어요? 못 오셨어? 네. 아, 뒤에 계시다니까 자리가 없어서 그러니까 박수 좀 쳐주시고, 우리 강남푸드 지원센터 운영후원회 총무이사이신 이인수 총무이사님, 네, 감사합니다. 네. 또 우리 강남구청, 제가 강남푸드 지원센터를 이 양반 때문에 하게 됐는데 오늘 운영후원회 이사로 좀 일어나서 뒤에 좀 얼굴 좀 보여. <clears throat> 강남구청 얼마 전까지 이제 복지국장을 하셨고요. 이 양반이 한 15년 전에 저를 끌어서 강남 푸드 지원센터를 하게끔 한 장본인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제 예편했잖아요. 자유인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강남 푸드 지원센터를 당신이 나하고 세웠으니까 이제는 와서 운영 후원의 이사를 맡아서 좀 해라 그래가지고 오늘 위촉받는 날이에요. <laughs> 네, 또 우리 이하진 씨는 아까 같이 소개했고, 강남푸드지원센터 운영후원회 이사이신 이모혁 회장님. 사랑의 빨간박차 인천연합회 회장이신 전달수 회장은 아까 인사하고 가셨죠. 그렇게 하고 찬양사역자 전주영 찬양사역자님 오셨어요? 못 오셨구나. 예, 조성갑 교수님 오셨어요? 조성갑 교수님? 못 오시고 다 끝나갑니다. 예. 그 다음에 조성구 목사님, 김영진 장관 대리로 오신 조성구 목사님, 아까 정기이사회만 하고 가셨네. 예, 강원 철원 1지부장인 최윤식 목사님하고 김은희 사모님 두 분 오셨죠. 사모님 일어나세요. 감사합니다. 예. 또 세계선교연대 대표 목사이신 최요한 목사님. 최요한 목사님. 아, 사모님도 일어나세요. 사모님도 같이. 예, 감사합니다. 예, 제가 세계선교연대 최요한 목사님한테 꼼짝 못해요. <laughs> 그 다음에 우리 서울시 정무부시장 하던 우리 탁병호 회장님 오셨어요? 오셨구나. 그 다음에 원주 이지부장이신 한요한, 아까 못 온다고 전화 왔었고, 또 한정옥 권사님, 예, 예. 감사합니다. 서울역 다음 선교회 담당하시는 목사님, 허은호 목사님. 예, 허은호 목사님, 감사합니다. 또 우리 황명희 감사님, 우리 법인의 감사십니다. 예, 이따가 감사 보고 해주시고 우리 감사님. 황명희 감사님하고 이제 황신건 감사님도 일어나, 두 분 좀 일어나 보세요. 이 두 분이요, 우리 감사신데, 현재 감사신데, 한 10년 넘게 하시는데, 두 분이 다 세무서장 출신이야. <laughs> 한 분은 북인천 세무서장 했다가 화성세무서장, 여기는 북인천 세무서장 후배. 그렇게 해서 우리 감사, 현 감사인데 두 분이 황씨에다가 세무서장에다가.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아주 뭐 수에 대해서는 아주 평생을 세무머리 하셨으니까, 예, 너무 든든해요. 끝으로 우리 황정일 원로 목사님, 황정일 목사님 안 오셨어요? 예.
이준영 목사가 빠집니다.
예, 이준영 목사 다음 번이에요 지금. 그 명찰 없는 여기 밑에 이준영 목사님, 이준영 목사님, 네, 우리 원로 목사의 성호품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또 제가 볼펜으로 쓴 사람이 전 이낙연 총리 다 아시죠? 이낙연 총리를 가장 강하게 보필했던 수석보좌관이었던 최충규 감사님. 최충규 감사 어디 계세요? 네, 저 뒤에. 저 양반이 저를 한 12년 전에 불러서 갔더니 노인들 무릎 관절 수술하는 노인의료나눔재단을 저 양반이 부탁을 하더라고, 이낙연 총리하고. 그래가지고 오늘날 노인의료나눔재단이 12년 전에 탄생돼가지고 김성환 이사장이 해요. 그 김성환 이사장하고 같이 지난번 정기총회 할 때 박정식 우리 홍보대사 그 옆에 있었거든. 그래서 제가 부탁을 했어. 우리 홍보대사 좀 해달라고 <laughs> 부탁을 했어요. 그 뭣도 모르고 이제 왔는데 아까 동영상 보고 다 알았죠? <laughs> 앞으로 이제 행사 때마다 제가 부르니까 좀 고달프실 거예요. <laughs> 좋은 일에 같이 해주시길 부탁드리고, 그리고 이제 우리 두걸음 봉사단에서 뒤에서 봉사해 주시고 있고, 우리 저 황호 지역에 이 교회 연합회가 있는데 우리 남회장님 오셨죠? 남 목사님 뒤에? 예, 예, 남성규 목사님. 예, 잘 예. 또 내빈 소개를 제가 김동욱 목사 못 오시는 걸 사모님이 아파갖고 수술해서 못 오는 걸로 그래가지고 여기서 명단에서 빠졌는데, 이병현 목사도 서구 사지부장이신 이병현 목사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서구 사지부장 이병현 목사님, 또 남양주 사지부장이신 김동욱 목사님. 예. 아주 든든한 백그라운드입니다. 아주 든든합니다. 또 소개 못한 분, 또 소개 못한 분. 야, 서재규 교수. 여기 이름 있었는데 제가 부른 것 같은데. 서재균 교수. 백남선은 소개하고 밑에 서재균 교수. 예, 이 양반이요, 우리나라 헌혈 최고로 많이 한 사람이에요. 헌혈을. 대한적십자에서 헌혈 왕이야. 헌혈 많이 하신 분. 서재균 교수님 감사하고, 또 소개 못한 분.
목사님, 김남희 이사님도 오셨어요.
누구?
UW 김남희.
김남희 어디 계세요?
네, 저쪽에 앉아.
어디 계셔? 예, 예. 감사합니다. 어서 오세요. 예, 감사합니다. 김태정 씨는 아까 불렀을 때는 안 나타나고 지금 이제서 대전에서 오시느라고 너무 늦었구나. 예?
서구의 김태정 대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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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다른 분 소개 한 분, 안 된 분 계신가요? 예. 감사합니다. 여러모로 여러분이 도와주셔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으로.